상대의 주장을 왜곡 조작을 해가지고 억지 소리를 하면서 공격을 해요. 그거는 정치가 아니죠. 그런 걸 우리는 대화가 아니고 시비 건다고 합니다. 싸우는 거죠. 이건 어린아이들이나 하는 행태다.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어, 연임제는 그런 거죠. 중임이라고 하면 두 번 할 수 있다. 중. 어, 그러니까 소위 퐁당퐁당이 가능하다. 퐁당퐁이 가능하다. 그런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대통령이 됐는데 떨어졌어요. 그 다음에 언젠가 한 번은 나올 수 있다. 이게 중임제죠. 그러면 우리가 중임제를 하자고 하는 이유는 일종의 중간평가 같은 걸 도입해서 팔 년간의 국정의 안정성을 보장하되 중간에 평가를 해서 안 되면 이제 그만두고 다른 사람으로 대체한다 이런 의미인데, 나중에 다시 하면 거의 국정의 안정성과 아무 관계없이 그냥 두 번 하게 한다 이런 의미밖에 없지 않습니까? 그런 문제가 있어서 학계에서 이건 중임이 아니라 연임만 하게 해야 된다. 이어서 한 번 더 하는 것만 하게 하고 나중에 떨어진다 다시 하는 건 허용하면 안 된다 그 얘기예요. 예. 근데 이거를 누구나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얘기인데 이걸 그럼 연임 그러니까 이어서 계속 하는, 한다는 거냐, 그런 해괴한 소리를 하지 않습니까? 이게 언어라고 하는 걸 그냥 언어는 그런 거죠. 우리 구성원들의 약속인데 그냥 아, 그 언어의 의미대로 받아들여주면 되죠. 그걸 왜곡해가지고 다른 의미를 부여해서 쪼가리를 내서 이렇게 공격을 하고 이러면 이거는 정치가 아니라 그냥 지금 국민의힘이 하는 것처럼 싸우는 거죠.